여러분, 여기가 바로 에덴 도그파크가 자랑하는 대형견 놀이터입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갔던 데보다 훨씬 넓어요. 이 어마어마한, 사람이 한 바퀴 뛰어도 100m 거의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넓은 곳이고요. 여기는 그러니까 대형견들의 이 소변 채취가 아주 그냥 흥건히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애들이 뭐 공놀이 생각은 전혀 안 하고요. 지금 다들 이 강렬한, 아, 은곰이는 공 달래는구나. 은곰아 관두고, 애들이 그 강렬한 소변 냄새에 정신이 어질어질. 우리 팬더 보세요. 저 팬더하고 저기, 아 진짜 팬더씨 간만에 오니까 어떻습니까? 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이 넓은데, 그러니까 바로 옆에 여기가 소형견 놀이터거든요. 이거에 거의 한 4-5배 되는 이 넓은 광장. 여기서 애들이 뛰어놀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 여기 한번 데리고 오고 싶어서, 아, 정말 좋습니다. 예, 황곰이가 응가를 하고 있고요. 저 멀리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기서 저 끝에는 여러분 안 보이시지만 <laughs> 흑곰이가 응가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이 애들이 꿈을 마음껏 펼치고 있는, 이 광경, 이 아름다운 광경을 위해서 이 엄마 아빠가 비싼 입장료 내고 마리당 5,000원, 그리고 30km 가까이를 달려서 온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너무 애들이 잘 노니까 뿌듯하고요. 똥 치워야 되는데 똥을 어디다 쌌냐? <laughs> 황곰! 예, 황곰이가 지금 신나서 뛰고 있습니다. 아, 황곰. 황곰은 뛰는 것도 귀엽지 않습니까? 야, 요새 털 깎아서 부쩍 사랑을 받고 있는 황곰. 아, 은곰이가 지금 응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은곰이가 아니라 응곰이라고 응가를 한다고 이름을 붙일까 싶습니다. 아, 오리야, 오리 너도 빨리 이제 오리 이리 와봐. 오리, 아유, 오리가 뛰어오네. 오리. 하지만 나한테 오진 않네. 이런 것이 우리 애들의 매력입니다. 자, 여러분, 아이들과 함께 힐링하셨나요?